예, 샬롬, 사랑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4월 27일 목요일 아침에 주님 이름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자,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한 구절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5장 6절에서 8절까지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자, 이 말씀을 가지고 나에게 필요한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잠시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말씀은 이제 명절을 맞이해서 예수께서 예루살렘 성에 올라가셨을 때 그곳에 이제 솔로몬 성곽 곁에 있던 한 연못이죠. 베데스다라는 연못 곁에 있던 한 병자를 치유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곳에 한 연못이 있었는데 이제 때때로 이제 천사들이 <clears throat> 내려와서 이렇게 연못에 물을 휘저어주면 <clears throat> 그 휘저은 물에 가장 먼저 들어간 사람은 어떤 병이든지 고침을 받는다는 뭐 전설 같은 이야기가 내려져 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물이 가끔 움직인다는 것은 이제 온천 효과 같은, 간원천과 같은 그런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이제 온천욕 같은 게 병을 고치는데 많은 도움을 주기도 하잖아요. 어찌됐든 많은 병자들이 자신의 병을 고침을 받기 위해 그곳에서 이제 물이 움직이기를, 마지막 희망 같은 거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병자는 38년 동안 그 자리에서 병 고침 받기를 기다렸지만 물이 움직일 때마다 그 누구도 그를 옮겨주지 않았다. 아마도 중풍병과 같은 병이 있었나 보죠. 주변에 친구가 하나도 없고, 그래서 진짜 도움이 필요할 때 아무도 그에게 손을 내밀어 주는 사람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38년을 그렇게 아주 미세하나마 다시 회복할 수 있다라는 그런 소망을 붙잡고 그 자리를 떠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참 안타까운 인생이죠. 한번 사는 인생을. 자, 38년을 정말 그렇게 병을 안고 살아간다는 것은 정말 상상하기 힘든 그런 어려운 상황에 있는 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사람이 이제 오늘 말씀에서 예수를 만나죠. 그리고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네가 낫고자 하느냐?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우리 몸에 오래된 지병이 있다든지 혹은 해결받지 못한 어떤 죄의 문제, 누구도 알지 못하는 그런 문제들이 있다면 그것을 엉뚱한 곳에 정말 소망을 걸고 한없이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문제, 모든 죄의 문제, 모든 육신의 아픔의 문제, 병의 문제, 그 어떠한 문제든지 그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 그 문제를 예수님께, 주님께 가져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딱 한 가지를 물으셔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런저런 변명을 늘어놓죠. 뭐 아무도 옮겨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가는 동안 다른 사람이 먼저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주님 앞에서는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얼마만큼 정말 주님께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느냐. 문제의 크고 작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진실하게 우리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주님 한 분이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면 주님은 그 자리에서 그 순간 그 즉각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렇죠? 그냥 말 한마디면 <clears throat> 주님의 명령 한마디면 우리의 문제가 다 해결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38년 된 그 누구도 해결하지 못했던 그 문제, 오랫동안 정말 소망 없이 기다렸고 참아왔던 그 문제가 주님을 만나자 바로 해결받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삶 가운데 오랫동안 해결받지 못하는 그런 문제들이 있다면, 오랫동안 정말 나의 삶을 또 나의 몸을 괴롭혀온 그런 지병이라든지 아니면 해결받지 못한 그런 죄의 문제들이 있다면 이것들을 가지고 주님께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한 분만이 이 모든 문제의 근원을 해결해 주시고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는 분, 나의 창조주시고 또 나의 삶의 주관자가 되시고 내 생명의 주인이신 주님이 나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오늘 말씀에서 38년 된 <coughs> 병자를 주님께서 치료해 주셨듯이 우리 모든 문제를 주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는 그런 능력이 있어요. 주님의 손길이 닿으면 우리 안에 모든 질병의 문제, 해결받지 못하는 문제들이 다 해결받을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도 참 귀한 말씀 우리가 묵상하면서 하루를 맞이하는데요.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주여, 주여, 우리 연약한 몸, 우리 마음을 돌봐주시옵소서. 그 마음 가지고 하루를 또 말씀 묵상하면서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구절 묵상 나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